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에서 풍문고 통합사회 한국사 담당하는 박진선생님입니다. 자, 풍문고 사회에 설명하기에 앞서서 지금 개정 교육과정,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때문에 많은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과연 통합사회랑 한국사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짧게 간략하게 과목마다 설명드리고 풍문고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통합사회입니다. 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비해서 많은 것들이 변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변한 것들을 보면 단원이 세분화돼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오다, 그 경제 같은 부분은 조금 더 내용의 깊이가 깊어졌다는 점 빼고는 내용상 큰 변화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이제 한, 한 책이었던 게 이제 통합사회 원, 투로 나뉘어졌다는 거, 두 권으로 분리가 되었다는 점 또한 큰 변화에 해당하고요. 어, 일단 우리 아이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게 되는 변화는 일 학년 때 배우는 통합사회가 결국 수능 과목으로까지 이어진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사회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이제 제가 늘 어, 다독이곤 하거든요. 사회, 이제는 고이 올라가면 너희들이 싫어하는 사회 안 할 수 있어 라고 다독다독 하곤 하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소용없어지게 된 거죠. 고일 때 배우는 것들이 결국 수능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고일 때 잘 개념을 다져놔야 고삼 때 무리 없이 실전을 들어갈 수 있는 게 되기 때문에 우리 고일 때 내신을 수능까지 이어진다 생각하고 잘 다지는 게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위수라는 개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통합사회 단위수는 이공일오 때는 육 단위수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학점제, 이수 학점제로 바뀌면서 국어, 수학, 영어와 동일하게 팔 학점제. 그렇기 때문에 대, 대학 입시에서 결국은 사회를 망하나 국어를 망하나 타격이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내신을 사회 또한 열심히 신경을 써야 하는 과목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한국사 역시 육 학점이기 때문에 어, 통합사회 한국사 역시 어, 좀 꼼꼼하게 공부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또 큰 변화 중 하나는 구 등급제였죠. 구 등급제였는데 내신이 오 등급제로 변화했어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을 할 거예요. 어, 일 등급 맞기가 더 편해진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일 등급 맞기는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 등급, 현 오 등급제에서 이 등급을 맞아버리면 지금 구 등급제에서 삼 등급 맞는 것과 똑같은 타격이 될 수 있거든요. 누적 상위 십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일 등급을 또 무조건 사수해야 하는 그런 부담감이 또 다르게 작용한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일 등급을 맞아야 하는 이유고요.
그러면 풍문고에서 통합사회는 어떻게, 한국사는 어떻게 일 년 동안 출제가 됐었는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문고 통합사회는 일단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교과서는 지학사를 채택하고 있고요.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편에 속했는데 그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선택형 이십 문항에 서답형, 서술형 다섯 문항이 포함되어 있는데 서술형 배점이 매우 큽니다. 다른 강남권 학교들에 비해도 굉장히 큰 배점을 차지해요. 아이들이 내용은 알지만 막상 그것을 써보라고 하면 사실상 완결형 문장을 쓰기 굉장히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는 게 사실인데 거기서 배점이 사십 점씩이나 되다 보니 난이도의 높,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하고, 그리고, 어, 풍문고 특징이 교과서나 그 자료 플러스 수능이나 평가원, 학력평가에서도 문제를 많이 연계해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사실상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통합사회 교재로는, 어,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이 굉장히 다수 포함되어 있고요. 심지어 교과서 밖의 개념들도 출제가 되는 경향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수능 원사탐 과목이라고 하죠. 일 호 개정 교육 과정에서는 우리 사탐 과목이 총 아홉 가지가 됐었어요. 그래서 그 사탐 아홉 가지 과목과 굉장히 연계시켜서 연관되어 문제가 많이 출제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헌법에서 정치와 법, 사회문화, 한국지리, 생활과 윤리, 세계지리와 같은, 어, 원사탐 과목과 굉장히 많이 연계가 되어 출제가 됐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요 세계지리 파트는 정말 난이도가 많이 깊었습니다. 아예 통합사에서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출제가 되어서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정확한 기출 분석을 통해 고난도 함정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고, 그리고 고삼, 고이 학력평가 역시 끌어와서 미리 문제를 풀 때 대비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단답이 아닌 완성형 문장을 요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술하는 문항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어요. 재작년 같은 경우는 서답형이 일곱 문항이 출제가 됐고, 작년 같은 경우는 다섯 문항이 출제가 돼서 그 비율이 결코 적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배점이 매우 크고 난이도가 있어서 변별력을 가리기 때문에 실전과 비슷한 문항들을 통해 완벽하게 암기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경제 파트인데 가뜩이나 선택형으로 나와도 힘든 경제 문제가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면서 아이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문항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사는 어, 보시면 일단 아이들이 중학교 역사와 고등 한국사를 굉장히 많이 어, 다른, 다르다는 걸 굉장히 많이 체감을 할 거예요. 중학교 역사에서는 사실상 근현대사 과정을 굉장히 소략해서 배우거나 거의 배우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등 한국사로 딱 넘어오면 근현대사 파트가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아무리 역사를 열심히 해도 고등 한국사 딱 들어오면은 어, 내가 배우지 않았던 과정인데 하면서 아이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역시 한국사에서는 원, 투로 통합사회 동일하게 나뉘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도 심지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없었던 사회문화나 경제 파트가 많이 추가돼서 아이들의 암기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부담이 많이 가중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 투로 나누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풍문고 한국사를 좀 살펴보시면 풍문고는 작년 같은 경우 천재교육 교과서를 채택했었는데 올해는 미래인 교과서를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는 어, 통사보다도 오히려 더 난이도가 객관적으로 체감 난이도가 올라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선택형 이십오 문항, 서술형 여섯 문항으로 굉장히 문항수도 많고요. 아, 서술형도 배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외부 사료가 많이 출제돼요. 사실상 한국사에서 외부 사료를 출제하는 학교가 많지는 않습니다. 어, 출제돼도 뭐 한두 개 정도 킬러 문항으로 출제가 되는데 풍문고는 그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단순 암기에만 그쳐서는 이 외부 사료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면 거기서 이제 다 감점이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료의 내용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 풍문고 한국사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그냥 무조건 단순히 암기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배경, 맥락을 함께 이해하고 암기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빈출 주제 관련 사료를 미리, 미리 사료를 통해 파악하고 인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서 문제, 이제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순서 문제에 해당하죠. 그래서 순서 문제 보면 이게 한 시험마다 거의 기본적으로 세네 문항씩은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 순서뿐만 아니라 심지어 정확한 연도까지 암기를 해야 하는 문항들도 출제가 됩니다. 어, 열이면 거의 여덟이 틀리는 것 같은 문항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삼국시대 같은 경우에는 가계도뿐만 아니라 왕별 업적까지 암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빈출 주제는 연표로 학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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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강조를 해놨죠. 정말 서술형이 까다롭습니다. 정말 한국사 서술형이 까다로운데, 그래서 암기가 아닌 배경, 제가 누차 계속 반복적으로 드리고 있는 말씀이죠. 그냥 아이들이 달달달달달달 외우, 외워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 서술형 문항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주요 본문에서 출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학생들이 간과하는 부분에서 서술형 문항을 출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빠짐없이 정확하고 꼼꼼하게 암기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 풍문고 교과서나 시험 출제 포인트에 초점을 맞춘 교재로 진행이 되고요.
매주 전시 테스트를 통해서 학습 진행 상황을 점검합니다. 그래서 어, 앞뒤로 클리닉 시간을 배정해서 아이들이 부족한 게 뭔지, 암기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몰아서 한 번에 암기를 하다 보면 결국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수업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때그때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암기를 하고 그 암기 테스트를 진행해서 어, 결과를 발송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주 주간지가 배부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내 손 안에 연표라고 해가지고 아까 한국사 순서 문제나 서술형 문제가 굉장히 까다롭게 출제되었었던 거를 확인을 하셨죠. 그래서 그걸 아이들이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연표를 볼 수 있게 어, 각 시대별로 어, 제가 만든, 저 연구실에서 만든 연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풍문고 통합사회 한국사는 삼월 십삼일 이렇게 개강을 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